안녕하십니까. 오늘은 foodtruck에서 사용할 고기를 재보겠습니다. 불고기를 재볼 건데요. 좀 잡채 불고기하고 구이용 불고기, 또 테리야끼 불고기 세 가지를 오늘 재보겠습니다. 양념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아, 끝까지 보시면 어, 조금 사 인 가족, 오 인 가족 오백 그램 양념도 레시피가 나오니까 그거 참고하시고요. 거기에서 이제 좋아하시는 시즈닝은 더 가감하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영업용이기 때문에 어, 간소하게 최소한 맛을 낼 수 있는 방법으로 지금 레시피를 짜서 하고 있습니다. 근데 반응이 너무 좋아서 이렇게 공유하려고 영상을 만들고 있습니다. 여러분 참고하시고요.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이거는 설탕이에요. 브라운 슈가와 흰 설탕을 같이 믹서해서 사용할 것이고요. 양파는 두 개 이렇게 듬성듬성 잘라서 믹서기에 갈아서 쓸 거예요. 배하고 같이 갈아서 즙만 꼭 짜가지고 사용하겠습니다. 껍질 벗기고 이렇게 씨를 빼주세요. 그리고 불고기에는 물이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어, 간장하고 물하고 동량으로 거의 에, 불뚝배기는 그렇게 잡고 있습니다. 설탕 이백 밀리리터짜리로 세 개, 육백 밀리리터 어, 세 개 컵, 세 개 컵 했고요. 어, 백설탕 한 컵 했어요. 이백 밀리리터예요. 이거는 이백오십 밀리리터짜리 컵이에요. 그래서 이백 밀리리터니까 안으로 들어갔고요. 어, 생강즙을 쓸 거고요. 생강청이에요. 참기름 쓸 거고, 어, 멸치 액젓 쓸 거고, 어, 진간장, 어, 샘표 진간장을 쓸 거예요. 근데 오늘은 십 파운드만 일단 해볼게요. 양이 많으니까 십 파운드 양으로 오늘 보여드릴게요. 파 다섯 개를 해서 해야 되겠지요. 갈아줄 건데요. 생수 오백 밀리리터. 자, 이렇게 즙만 받았습니다. 즙만 받은 데다가 상표 진간장을 물 오백 밀리리터 들어갔고 배 한 개, 양파 두 개 들어갔습니다. 오백 밀리리터. 이렇게 되면은 물하고 동량 되지요. 백 밀리리터 더 넣어줄게요. 백 밀리리터, 육백 밀리리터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아, 마늘 안 갈았네. 설 여기다 넣어주시고 마늘을 맛을 위해서 조금 넣어줍니다. 이렇게 갈아서 쓰는 거는 건더기로 하시고 국물은, 이거 국물은 아꼈다가 다른 데 사-, 활용하세요. 세 컵이니까 육백 밀리리터. 액젓을 백 밀리리터만 넣어줄게요. 백 밀리리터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면은, 어, 갈릭하고, 그러니까 마늘하고 생강만 이렇게 덩어리가 보이면은 깔끔하고 좋아요. 자, 참기름을 한 반 컵 정도 넣어줄게요. 아주 부드럽고 맛이 있습니다. 자, 이거를 썰어서 넣어줄게요. 자, 이렇게 보시면은 국물이 엄청 많은 것 같으지요. 근데 얘를 잘 버무려서 풀어서, 고기를 풀어서 이걸 재놓으시면은, 어, 하룻밤 재우시면은 다음날 보면은 국물이 없어요. 고기가 다 먹어버렸어요. 그리고 이거는 이제 센 불에서 빨리 구워낼 거예요. 음, 가정용 가스레인지에서는, 어, 조금씩 해서 자주 볶아내세요. 한꺼번에 많이 넣으시면은 죽사발 됩니다. 이거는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잘 떼어, 떼어주세요. 이렇게, 이렇게.
자, 이렇게 풀다 보니까 어느덧 고기가 더 많아졌지요. 가루 톡톡톡톡톡톡톡. 십 파운드니까 후춧가루 한 두 숟가락 넣으시든지 한 숟가락 넣으시든지 하는데요. 저는 애기들도 먹는 것이기 때문에 저는 원 티스푼만 넣습니다. 좋아하시는 대로 기호대로 넣으세요. 저는 최소한의 간만 하고 있습니다. 아이들이 후추도 매워서 쩔쩔매니까 후추는 가감하세요. 음, 냄비에 담거나 뚝배기에 담아서 이렇게 지글지글지글지글 익힌 다음에 국물하고 같이 익힌 다음에 당면이 들어가면은요, 어, 어, 불뚝배기가 되니까 그렇게 활용하시면 됩니다. 당면이 들어가면은 이 국물을 싹 잡아먹어요. 그래서 저는 이거 잡채 덮밥, 잡채 덮밥용으로 재는 거거든요. 잡채 덮밥용. 불고기 잡채 덮밥. 짜지도 않고 달지도 않고 간도 잘 맞아요, 아주. 자, 이렇게 해놓고 이제 손님 오시면은 한 주먹 딱 놓고 어, 뚝배기에다 해서 당면 딱 넣어서 지글지글지글지글 끓여서 드시면은 너무 맛있겠지요. 저는 손님 주문 들어올 때마다 냄비에다가 이거 한 숟가락 넣고 한 주걱 넣고 어, 당면 넣고 해서 이렇게 해서 덮밥 해줄 거예요. 그래서 당면이 들어가기 때문에 이 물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업소용 불고기 세 가지 방법으로 재봤습니다. 어, 오른쪽 끝에 이쪽에 있는 거는 불뚝배기, 예, 당면 넣어가지고 어, 불뚝배기 할 거고요. 이거는 불고기 바베큐 할 거예요.
그래서 조금 되직하게 했고요. 이거는 어, 테리야끼 불고기를 할 거예요. 그래서 어, 양념은 거의 비슷비슷한데요. 물이 더 들어가고 덜 들어가고 어, 또 이거는 다음에 올려드릴게요. 테리야끼는 또 다른 방법이 있으니까 다음에 또 영상 만들어서 올려드릴게요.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